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코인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XRP 리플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리플이 상승의 여건의 조건을 갖춰줬고 전체적인 시황이 비트코인을 시작으로 이더리움, 우리 XRP 리플까지 굉장히 상승의 자리에 모멘텀을 그려주고 있죠. 지금 구간에서 올라가는 이 반등의 여건의 구간은 지금 현재 XRP 폭등에 대한 예고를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on-chain 데이터에서 고래들의 자금 이동이 계속해서 조심스럽게 조용한 빌드업을 하면서 차트, 소셜, 지표 모두가 상승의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이 암호화폐 시장의 불장이 또 한번 찾아왔죠. 자, 거기에 있어서 소송전이 종료가 되는 소식에 완벽하게 회복을 하면서 투자 심리도 극단적 탐욕에 대한 구간에 근접을 했다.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올라가는 자리에 대한 생각을 하시면서 이미 호가량을 보시게 되면 1.02%, 1.09%까지 상승하는 자리에서 호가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시장이 살아났을 때 바닥에서 올라가는 자리에 추세가 전환이 되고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파동적인 부분에 저점을 높여가는 패턴이 나올 때가 트레이더들 가장 좋아하는 자리죠. 이러한 패턴들이 나올 거예요. 방향성이 추세가 전환이 되고 이제 막강한 자금력이 유입된다라면 우리 XRP 리플 여러가지 ETF 호재에 대한 이슈, 소송에 대한 종결, 시황이 찾아가는 완벽한 자리가 형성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XRP 리플을 이끌어가는 주체 세력이 바로 누가 되죠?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우리가 고래라고 불리는 주체 세력들, 즉 이러한 구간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방법적인 론들이 계속해서 열려 있기 때문에 우리 XRP 리플 홀더분들께서도 준비를 꼭 맞춰 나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lockup이라든가 소각이라든가 일정에 대한 소식을 많이 접해 보셨을 거예요. 시장이 살아나고 바닥에서 추세가 전환됐을 때 매주 매월 하게 되면 굉장히 이 펌핑이 많이 나오겠지만 실제로 그렇지 못하게 움직이고 있죠. 왜냐하면 이 토큰, 즉 코인은 기본적으로 채굴부터 시작이 되고 재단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시세 조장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를 매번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다시금 추세가 전환되는 타이밍이 왔을 때는 재단에서 토큰의 가치, 즉 6,000원, 7,000원, 8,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대량의 물량을 한번 쭉 시중에 풀면서 고래들의 자금의 이동을 유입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자리에 떨어지는 구간에서 고래들의 자금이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방 압력에 눌린 구간이 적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게 바로 토큰의 가치를 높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XRP 리플 홀더분들께서는 시장이 살아나고 올라가는 과정에 있어서는 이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1년에 한 번, 뭐 많게는 두 번 정도, 적게는 2년에 한 번씩 나오는 게 이게 dominance 관련된 부분의 일정이 우리가 이렇게 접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러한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으로 재단이 목표 가격을 다시 설정을 하고 대왕고래들이 자금 이동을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방법적인 론이 열려 있다라는 얘기가 될 텐데, 실제로 이 내용은 모두 영어본으로 해외에서 들어온 자료고요. 1등 코인 트레이더, 제가 4년 동안 여러분들이 이름만 대시면 아실만한 트레이딩 데이터 센터에서 이 분석원으로 근무를 했다 보니까 재단의 lockup 일정에 대해서 아마 받아보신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 어렵게 어렵게 구해온 자료니까 이번 기회 다시 한번 시장이 살아났을 때 구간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우리 XRP 리플 홀더분들의 수익 대응 자료집이니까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010-8119-6514번 이렇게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 한 번도 놓치지 않고 기회가 찾아왔을 때 우리 XRP 리플 홀더분들께서도 적어도 보유하고 있는 다른 홀더분들보다 자료 싸움에서는 절대 뒤처지면 안 되시겠죠. 대박 나실 수 있도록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 모두 다 무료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수익을 만들어가는 과정, 일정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꼭 준비해 가시길 바라고, 모든 정보는 무료 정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우리 XRP 리플 홀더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해서 lockup 수익 대응 자료집 빠르게 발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시장의 트렌드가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고 암호화폐 시장이 유일하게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 경제자산의 과정이라는 거 다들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설명을 드릴 거니까 집중 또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스테이블 코인이 제도화 법안을 통과하면서 미국 의회를 통과를 했죠. 트럼프가 서명을 했고 지니어스 법안, 즉 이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된 종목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카이아코인, 테더, 카카오페이, 대한민국에서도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의 해커톤이 공동 개최가 되는 정말 막강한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트렌드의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죠. 자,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부진 속에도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이 17일 만에 8배가 폭등을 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뒤를 받쳐주면서 5천조 시장을 활성화시키겠다. 발빠른 이 전세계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고래들은 스테이블 코인을 폭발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어요. 지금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는 이 코인들의 이 가치를 살펴보시더라도 지금 이 스테이블 관련된 코인이 굉장히 활성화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죠. 제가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계속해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7월 6일 일요일 구독이요 영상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전 10시 28분에 퍼치 펭귄에 대해서 제가 10분 내로 자동 발송이 될 수 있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 타점 안전하게 20% 익절하시고 3차까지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밈코인인데 재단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과 합병 시그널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많으신 우리 구독자님들이 계속해서 문자 내용을 확인해 주셨고, 여러분들께서 많이 보시고 계시는 업비트에서 내용을 살펴보시면 제가 7월 8일 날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을 해드렸죠. 상승하는 시점 우리가 자금의 이동 경로를 체크하면서 고래들의 펌핑 흔적을 체크하고 재단이 가지고 있는 목표 가격을 설정하는 과정만 체크하셔도 이렇게 224%, 제가 안전하게 여러분들 200% 수익 구간에서 홀딩하셨다 매도하시라고 설명을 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겠죠. 이렇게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같이 수익 낼 수 있도록 오전 10시 38분, 오후 5시 48분, 카이버 네트워크 역시 마찬가지로 150%입니다. 지니어스 법안에 대한 통과, stable on-chain 더 고래들의 이동 경로를 체크해 놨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이는 차트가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지금 거래량들이 계속해서 기준봉을 세우면서 어땠죠? 저점을 높여가면서 빌드업을 하고 있는 모멘텀입니다. 지금 빗썸에서는 99%까지 조용한 매집에 거래량을 점진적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러한 봉들의 움직임을 체크하면서 지금 실제로 이렇게 횡보하는 움직임이지만 어땠습니까? 코인의 차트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8월의 일정 12개의 스테이블 코인이 5천조 시장을 열면서 정말 돈다발이 쏟아져 내려오고 있죠. 여러분들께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놨고 천여 분 가까이 이 12개의 스테이블 코인 목표 가격, 날짜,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해서 모두 다 여러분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이미 한 개의 코인이 시작을 됐죠. 유튜브 특성상 코인명은 제가 어떠한 선행매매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밝히지 못한다라는 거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코인이 안내드리는 수익 대응 자료집 여러분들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010-8119-6514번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구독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모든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 빠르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기회가 왔을 때 우리 주변에 항상 도사리고 있죠. 다만 잡지 못하셨을 뿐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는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우리 홀더분들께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 그날까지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